그러니까 하나의 대회를 출전하기 위해서 정말 한 달 동안 다시 한번 그 체중 관리부터 시합 준비를 위한 그 모습을 해야 되잖아요.
맞습니다. 이 팬분들도 아시는 이제 유한국민속 씨름단 같은 경우 한 대에 초점을 맞춰서 3주 동안 강화 훈련을 실시하죠. 평소보다 강도 높게 그렇게 해서 컨디션 유지를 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런 면에서 이제 1년 내내 그런 상황으로 계속 유지를 하는 게 사실 선수들도 뭐 관계자, 코칭 스태프도 좀 지치고 좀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좀 선택과 집중을 통해서 뭐 이번 대회는 좀 건너뛰고 다음 대회에 다 다시 준비하는 약간 이런 모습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모든 팀들이 그런 초점을 맞춰서 항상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네, 제가 볼 때는 일요일 끝날 때까지 한 300번 정도는 더 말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laughs> 네. 네 선수 박권익님 반갑습니다.
자, 권익이는 군대 갔습니다.
아, 지금 군대 가 있나요?
예, 며칠 전에 입대했습니다.
아이고, 그렇군요. 자, 씨름 좀 흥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남겨주셨는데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바라는 거고, 그러려면은 여러분들의 구독과 <laughs> 좋아요가 큰 힘입니다. 네.
맞습니다. 좋아요를 좀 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예.
저희 좋아요 200개 한번 채워보죠.
예.
<laughs>
토돌이님이랑 박건익님은 고무신 팬이죠. 강규 선수도 군대를 갔기 때문에.
아, 흑흑이라고 남기시면서도 눈물을 흘리고 계시네요.
네. 자, 문화룡 선수는 아까 장기전 자세를 먼저 취했기 때문에 사실 주특 기술 뭐 태클이라든지 이런 기술로 승부를 봤어야 되는데 너무 먼 상태에서 기술을 걸려고 했습니다. 한 번에 단수로 보려고 했죠. 두 가지, 세 가지 기술을 섞어줘야 되는데.
네. 그런 점을 이제 두 번째 판에서도 좀 생각을 하고 임해야 되겠습니다.
네.
자, 오늘도 역시나 샅바TV를 통해서 전경기 생중계해드리고 있고요. 저희가 11시부터 시작한 1조 금강장사 결정전으로 향하는 예선 경기 박준욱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고, 오후 4시 30분부터는 이제 태백장사 결정전, 이 장사에 등극하는 선수의 모습까지 함께할 수 있으니까요. 오늘 뭐 배터리 충전 넉넉히 하시면서 샅바TV를 통해서 함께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점심들 챙겨 드시면서 하시면 더욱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벌써 시간이 1시간이 또 흘렀네요.
네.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습니다.
경기가 상당히 치열합니다, 오늘.
그렇습니다. 자, 일단 첫 판을 따냈던 이민섭 선수, 자세에 대한 부분을 계속해서 류전 주심이 좀 얘기를 하는 모습인데요.
김기수 장사는 2조에 위치해 있습니다. 저희랑 같은 숙소입니다.
굉장히 TMI인데요. 네.
네.
저희가 2층에 있죠.
네, 거기는 3층.
네.
자, 지금도 이제 휘슬 전에 움직임이 있었어요. 홍샅바 문화룡 선수가 이번에 경고를 받으면서 두 선수 모두 경고를 하나씩 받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또 문화룡 선수가 14리 장전 자세를 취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렇죠. 의식을 할 수밖에 없어요.
네. 밭다리!
자, 들어갔습니다. 시작과 동시에 밭다리 성공시키는 청샅바 이민섭이 승리합니다.
밭다리! 이민섭 선수가 16강전에 진출하게 되겠습니다. 순간적으로 빨랐네요. 자, 킹스맨 닮았다고 해서 지금 한영국 캐스터님이 검색을 해보셨습니다.
네, 킹스맨은 또 이제 여러분들이 나오니까.
네.